게임하나?
게임하나 보다.
너 내일 어떻게 일어날라 그러니? 지금 12시가 넘었는데.
아우.
잘한다.
어떡해, 어떡해.
잘해.
그니까. 소리 들렸어.
아, 소리가 들리죠?
어떡해.
엄마 일어났다. 예준아.
제발. 안 돼.
응?
문 열어. 자라 그랬잖아.
조금만 하면 돼.
야, 내가 너한테 공부를 하라 그래. 밤새 뭐, 숙제를 하라 그랬어. 잠이라도 일찍 자라고 그랬잖아. 적당히 해. 어? 야, 시간 되면 좀 자자. 어?
응, 잘게.